예, 이 시간 모두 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40절에서 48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같이 교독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40절 읽고요. 마지막 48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였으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나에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 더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습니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규례들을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작은
아멘. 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한 이 귀한 예배를 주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너무나 부족한 자가 또 다시 강단에 섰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맡았사오니 주님, 인간의 모습은 가리어 주옵시고 오직 성령이 주장하셔서 성령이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세월이 갈수록 되새겨야 할 5가지 지혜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따라해 보세요. 감정을 다스려라. 화는 찰나에 일어나지만 그 찰나에 또 사그러들죠. 그렇지만 그 화가 낳은 미움은 오래도록 나와 다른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따라해 보세요. 침묵해라. 예, 혀 때문에 죽고 혀 때문에 산다고 하였습니다. 내가 내뱉은 말은 다시 돌아와서 나를 찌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따라해 보세요. 상처받지 마라.
예, 진실한 마음은 평생 내 마음에 머물지만 지나가다가 나에게 상처 준 그런 헛된 말은 지나가는 바람과 같다. 그 지나가는 바람에 우리가 흔들릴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 네 번째 따라해서요. 논쟁하지 마라. 예, 말이 아무리 옳다 하여도 거칠다 보면 그것을 듣는 이가 없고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차분하고 진실되게 말할 때에 오히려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특히 어린 사람들한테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다섯 번째 따라해 보세요. 욕심내지 마라. 예, 욕심은 스스로를 다스리는 법을 잊게 하고 더 많이 실은 잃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커피 한 잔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인생이랑 커피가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뜨거워서 못 마시겠더니 마실만 하니까 금방 식어버리더라. 예, 공감하십니까? 근데 인생도 그럴 수 있다. 아직 열정이 있을 때가 좋은 때이다. 또 지나 식고 나면 너무 늦어버린다. 커피는 따뜻할 때 마시는 것이 가장 잘 마시는 것이고, 인생은 지금 이 순간에 즐겁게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입니다. 예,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제가 읽고 그 다음에 하세요. 고백하세요. 창세전에 예비하신 우리의 만남입니다. 우리의 하루 마음껏 사랑하며 행복하게 삽시다. 예, 한번 옆 사람에게 고백해 보세요. 예, 사랑하며 행복하게 삽시다. 예.